자연이 내 몸을 살린다의 진천 산골 맛집입니다. 와, 꽃이 너무 아름답죠? 와, 지금 이게 들국화라고 하는데요. 저희 사장님을 찾아서 한번 가보겠습니다. 오우. 김 선생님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와, 지금 꽃을 많이 따고 계신 것 같아요.
네, 들국화입니다. 들국화.
네.
자, 이런 게 진짜 들국화예요, 여러분. 들국화 해마다 제가 이곳에 와서, 이게 지금 산이잖아요. 뒤에 보세요.
네네.
산이에요.
네.
그죠? 산인데 산 밑에 오면 이게 그렇게 아름다울 수 없어요. 풍경 좀 보세요.
와, 여기 보시면 여기는 밭이고 저쪽에 보면 네.
여기 한번 풍경을 돌려줘 보세요. 완전히 산속이죠? 제가 해마다 와서 들국화를 따는 곳인데요. 나중에 우리 밴드 가족님들도 여기 와서 함께 따요.
와, 너무 좋을 것 같아요.
굉장히 좋죠?
예, 예.
예, 이 들국화는 제가 두통이 있었어요. 두통이.
음.
그리고 두통이 있었고 잠을 잘 못 자고 이렇게 그럴 때가 있었어요.
아.
그런데 이 들국화가 저를 잠을 거의 자게 만들고 두통도 없게 만들었거든요.
아.
그리고 생리를 하면 굉장히 제가 배가 아팠어요.
음.
그리고 생리가 이렇게 불순하고 그랬었어요. 근데 이게 참 좋아요.
음.
생리 불순에도 좋고요.
아.
어혈도 방지한다고 되어 있어요.
오.
어혈.
<gasps>
그리고 여러분 몰랐죠? 눈이 초롱초롱해야 늙지 않는다는 거.
그렇죠.
사람은 눈이 있잖아요. 눈만 살아있으면 얼굴의 피부가 쪼글쪼글쪼글해도 눈만 살아있으면 안 늙는데요.
예쁘죠?
그렇대요. 그래서 이 눈을 보호하는데 국화가, 들국화가 그렇게 좋다는 거예요.
<laughs> 오.
그래서 저는 해마다 이렇게 따라와요.
와, 여성분들이 꼭 드셔야겠네요.
들국화차. 네, 여성분들한테 특히 좋아요. 이 들국화를 저는 그냥 해도 되는데 여러분 이게 향이 굉장히 짙어요.
음.
그래서 말려가지고 요거를 조금만 넣어도 향이 나거든요.
한번 볼까요? 이 냄새를. 오, 냄새가 너무 좋아요.
그죠?
오, 네네네네네.
국화향이죠? 국화향은. 그죠? 국화향 똑같아요. 요 보세요. 이게 이렇게 예뻐요. 이렇게.
너무 예쁘죠?
네.
보세요.
눈 건강에 그렇게 좋다는 거.
음,
여러분 보세요. 이렇게 예뻐요. 꽃이 저 위에도 저렇게 많고. 자, 이것만 따가면 여러분들 이제 밴드 가족님들 오시면 들국화차를 드릴게요.
엄청나요. 국화차.
저희 여성 팬들이 많더라고요, 보니까.
<laughs>
예. 그래서 이거를 들국화를 많이 채취해 놓을게요, 제가. 그래서 들국화차를 드릴게요.
아, 네.
그리고 예, 머리 아프시고 그러신 분들 참 좋은 것 같아요.
감사합니다.
예, 우리는 그런 것 같아요. 몸도 아프고 마음도 아프고, 그죠?
네.
또 경제적으로 힘들으면 또 그것도 아프고.
그렇죠.
그래도 우리는 웃고 지내야 된다는 걸 제가 오늘 또 공부하면서 알았거든요.
네.
그냥 웃다. 근데 뭐 웃음 치료사 해가지고 그냥 억지로 웃으라고 그러잖아요. 그게 아니라 정말 웃을 일을 만들면 될 것 같아요.
그렇죠.
그죠?
네.
우리가 웃을 일을 만들어 보자고요. 같이 모여서 연구해서 웃을 일을 만들어서 매일 하루에 2시간씩만 웃으면 병도 없어지고요. 3년만 웃으면 뭐 깨끗해진답니다. 아, 제가 웃어야 될 것 같아요.
아, 많이 웃어야겠네요, 많이.
<laughs> 여러분, 이 들국화 따러 오세요.
<laughs> 아, 감사합니다. 와, 이렇게 들국화를 따서 저희 밴드 가족과 함께 나눴으면 좋겠고요.
네. 네. 네.
우리 밴드 가족님들도 항상 웃으셨으면 좋겠어요.
네. 네.
그리고 참고로요, 저희 그 밴드 신청을 하신 분들인데, 저희가 수락을 해드리는 게 본인 사진하고 또 존함하고 요런 지역명 뭐 그 태어난 연도 이런 게 있어야지만 제가 또한 김 선생님이 허락을 하시거든요. 그러니까 그런 거를 참고하셔서 허락이 안 된다, 수락이 안 된다고 또 너무 섭섭해하지 마시고요. 꼭 그거를 지켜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
잠깐. 이거 참 하는 법이 있잖아요. 드시는 방법, 그걸 안 알려드렸네요.
네네.
제가 2부에서 직접 하는 거를 알려드릴게요.
알겠습니다.
네.
네.
이걸 어떻게 해야 몇 가지 방법으로 한 두 가지 정도로 제가 보여드릴게요. 이거를 그냥 말리는 방법과 이렇게 말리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
오, 네.
하는 방법을 두 가지로 알려드릴게요.
네. 알겠습니다.
네.
네, 저희는 고객님들의 건강을 위해서 또 같이 상생하는 그날까지 최선을 다하는 산골 맛집이 되겠습니다. 즐거운 하루 되세요.
감사합니다.